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토지임대부 분양주택 1부 LH 서초 5단지 사도 되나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H 서초 5단지 아파트가 그 토지임대부 분양주택인데 토지임대부 분양주택에는 두 가지 타입이 있죠. 구형과 신형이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여기서 볼 것은 지금 LH 서초 5단지 아파트가 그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 중에서 환매 조건이 없는 그런 아파트다. 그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이 표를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존의 아파트랑 다 똑같고 차이가 있다면 토지에 대한 소유권이 아니라 사용권이 있어서 일종의 지상권이죠. 토지에 대해서 임대료를 지불해야 되는 그 조건만 일반 아파트와 다른 좌측의 그 환매 조건이 없는 아파트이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LH 서초 5단지가 있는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서쪽은 과천이고 동쪽은 양재 IC입니다. 조금 크게 보면 지금 좌측에 있는 아파트가 서초 힐스 아파트, 일반 아파트죠. 우측에 있는 아파트가 LH 서초 5단지 아파트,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입니다. 그래서 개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아파트라고 하는 것이 원래 공동주택으로서 등기가 한 개죠. 전유 부분을 사고 팔면 거기에 딸린 공용 부분에 대한 사용권과 대지에 대한 사용권이 따라서 매매가 됩니다. 같이 한 세트로 매매가 되는 거지요. 그래서 아파트를 뭐 다들 한 번씩은 구매를 한번 해보셨겠죠. 대부분. 전유 부분만 계약을 하면 그 아파트가 내게 되기도 하고 타인 것이 되기도 하고, 전유 부분만 계약하면 다 같이 따라서 세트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게 공동주택이죠. 그 일반적인 그런 공동주택이 서초 힐스고, 조금 특이한 공동주택이 있는데 그곳이 뭐냐 하면 등기가 마찬가지로 한 개인데 전유 부분과 공용 부분은 똑같이 있는 것이고, 차이가 있다면 말 그대로 그 대지권이 아니라 토지에 대한 사용권, 어떻게 보면 지상권이 있는 거죠. 그리고 토지 사용료를 지불하는 그런 형태의 아파트가 LH 서초 5단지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쓰는 데에는 아무 문제가 없죠. 서초 힐스나 LH 서초 5단지나 둘 다 그 반영구적으로 그 땅에 대한 사용권이 있는 거죠. 그렇지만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땅이기 때문에 일단 땅에 대한 사용료를 바꾸어 말하면 영구적으로 지불해야 된다는 그런 측면에서 자산으로서는 좀 하자가 있는 그런 물건이 LH 서초 5단지입니다. 단지 정보를 보겠습니다. 그 LH 서초 5단지인데 세대수가 총 3개 동 358세대, 사용 승인일이 2013년 12월, 용적률이 250%, 건폐율이 23%. 요즘 짓는 아파트에 비해서 그 건폐율 같은 것들이 보면은 좀 좋은 편이죠, 어떻게 보면. 자, 그리고 오늘은 그 116A 타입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다른 아파트하고. 매매 가격을 보면 지금 실거래가가 지금 나타나 있지 않아서 아무래도 그 땅에 대한 하자가 좀 있기 때문에 쉽게 그렇게 계약을 하기가 좀 용이하지는 않은 그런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그 결과가 지금 매매가 거의 없으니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호가 중에서 최고가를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호가가 18억입니다. 이 18억을 적용을 일단 하였습니다. 전세를 보시면 전세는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5억 조금 넘게 거래가 되다가 최근에 급격하게 뛰었죠. 임대차 3법 이후에 급격하게 뛰어서 지금 보면 최고 거래가 뭐 거의 뭐 10억에 육박하는 거래도 한 건이 있는 거고, 그리고 제일 최근이 그 2021년 8월에 계약된 걸 보면 8억 2천에 계약된 것도 있고 6억 9천에 계약된 것도 있습니다. 갱신 청구권으로도 조금 설명이 안 될 만큼 6억 9천은 6억 9천 자체도 조금 뛴 가격이죠. 5% 이상 뛴 가격이 6억 9천이고 그보다 더 큰 금액인 8억 2천에도 거래가 된 것이 보여집니다. 그런데 제가 이 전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저가와 고가가 같이 계약되는 그런 기이한 현상이 지금 조금 이어지다가 이제 뭐 내년만 되더라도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는 거래가 줄어들 것이고, 그렇게 되면 진짜 가격이 나올 것인데, 제가 보기에는 한 7.2억 정도, 그러니까 기존 거래가와 최고가 사이에 어느 지점에서 가격이 형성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매매도 사실 부채를 안고서 대부분 다 매매를 하는데, 전세 월세 사는 사람들은 그보다 형편이 일단은 평균적으로 못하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 가격에 좀 민감하죠. 그래서 이 모든 세대들이 다 나왔을 때, 뭐 서울에 있는 모든 아파트들이 그대로 그 신규 계약으로 다 나왔을 때 무작정 위로 올라갈 수는 없겠죠. 어느 정도 가격 저항이 있어서 중간선에서 결정될 것이라고 보여지고, 그것도 이제 그 금리가 만약에 좀 더 올라간다면, 몇 차례 올라간다면 이제 전세 10억 정도 되면 지금은 뭐 부담 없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만 나중 되면 금리가 오르면 그것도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죠. 그래서 7.2억보다도 하방으로 좀 형성될 확률이 높다. 전세는 금리와의 그 함수죠, 함수. 전세 가격은 금리의 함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형성될 것 같습니다. 자, 월세를 보면 지금 최근 실거래가가 4억에 160만원, 2021년 9월에 실거래가가 이렇습니다. 금액을 보면 임대소득이 2천만 원이 넘지 않게 딱 맞춘 금액 같기도 합니다. 전세를 좀 올리고 월세를 내려서 4억에 160 딱 맞춰서 계약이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참고로 그 월세 수입이 1년에 그 2천이 넘어가면 1주택자라도 과세 대상이고, 그 다음에 그 합산 과세이기 때문에 세금이 높아지죠. 이게 2천만 원 미만이면 별산이기 때문에 금액이 그 임대 수익에 대한 세금이 좀 과소하게 잡히는데 2천이 넘어가면 많이 잡힙니다. 참고로. 그래서 이 거래는 선수의 계약이다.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리고 그 중개보수 취득세, 보유세 이런 데이터들이 나오고 요것을 적용해서 임대 수익률을 계산할 것입니다. 그리고 토지 임대료는 여기에는 안 나와 있는데 이 지역 중개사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면 보증금이 없는 경우 그 LH에 월 53만원을 지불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증금 100만원당 5천원이 마이너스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보증금이 2천만원이다. 그러면 250에서 10만원, 10만원이 까지는 거죠. 보증금이 2천만원이면 토지 임대료가 월 43만원 정도 나오겠죠. 자, 이 자료를 바탕으로 임대 수익률을 우선 계산을 해보면 월세는 그 보증금 4억에 160만원, 매매 금액은 18억 이렇게 해서 쭉 관련된 자료를 다 입력을 하고 그리고 특기사항은 토지 임대료가 들어가죠. LH에 지불하는 토지 임대료 1년치를 계산하면 한 630만원 정도 나옵니다. 요 금액을 입력을 하면 임대 수익률이 0.55% 정도 나옵니다. 임대 수익률만 봤을 때는 그 매매 금액이 좀 많이 과한 거죠. 자, 그 다음은 그 서초 비교 대상 아파트인 서초 힐스를 보겠습니다. 서초 힐스는 1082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이 2012년 12월입니다. 용적률이 208%이고 건폐율이 17%입니다. 매매 가격을 보면 지금 최근에 거래된 가격이 실거래가가 17억인데 하자 있는 아파트도 지금 호가가 18억이기 때문에 이 17억을 적용을 하면 이 아파트가 좀 섭섭할 것 같아서 일단 매매가는 18억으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세는 마찬가지로 지금 최근에 가격이 이원화되어 있죠. 계약갱신 청구한 그 전세가와 그 다음에 그 신규로 계약한 가격. 그렇지만 마찬가지로 데이터가 많지 않아서 조금 믿음이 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 요 정도 뭐 전세 들어와서 사는 사람들이 주인이 그냥 나가라고 하면 나가죠. 그냥 그걸 뭐 따져서 실거주 하는지 확인하고 이러지는 않기 때문에 사실은 웬만하면 그냥 내가 살 테니까 나가라 그러면 웬만한 사람들은 나가죠. 그렇게 해서 전세를 새로 놓아도 큰 문제는 거의 없을 겁니다.
뭐 100건에 뭐 몇 건 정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없다고 보고, 집주인분들은 그냥 들어가서 산다 그러고 새로 계약을 해도 아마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월세를 보면 지금 최근 실거래가가 5억에 45만원인데 지금 너무 턱없이 낮은 금액이죠. LH 서초 5단지에 비해서 LH 서초 5단지가 같은 동네인데 지금 4억에 160만원을 받았는데 지금 서초 힐스가 5억에 45만원 받은 것은 조금 밸런스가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월세도 4억에 160을 적용을 일단 했습니다. 그래야지 비교가 될 것 같아서 일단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 지역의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 가격에 대해서는 잘 알 수는 없지만 합리적으로 긍정적으로 좋은 가격으로 다 지금 적용을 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 취득세, 중개보수, 보유세도 비슷하고, 그래서 그 금액들을 적용을 하면 지금 5단지하고 다른 금액들은 다 똑같이 적용을 했고 토지 임대료 부분만 0원으로 일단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확하지는 않겠지만 개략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5단지가 0.55%였는데 서초 힐스 같은 경우에는 0.98%의 임대 수익률이 나옵니다. 당연히 좀 토지 임대료가 안 들어가니까 좋긴 좋겠죠. 그렇지만 서초 힐스도 0.98% 참 턱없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 매매 금액 18억도 많이 좀 비싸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지금 대한민국 아파트는 그 임대 수익률로는 설명이 안 돼서 땅값을 한번 비교해 보았습니다. 결국에는 그 아파트에서 건물은 노후화되면 어차피 가치를 받을 수가 없는 것이고 가격을 쳐주지가 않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땅만 남기 때문에 투자 관점에서 땅값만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면 LH 서초 5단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토지 한 평당 가격이 사용권에 대한 가격이 1억 2,800이고 서초 힐스 같은 경우에는 토지 한 평당 가격이 1억 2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아주 중심부, 서초 강남 지역의 아주 중심부도 아니고 그리고 중심부라고 하더라도 이게 주거지이기 때문에 평당 1억이 넘어가는 것은 이게 중심부라고 할지라도 좀 비싼 가격이다. 상업지구가 아니기 때문에 이건 비싼 가격이다. 따라서 토지 가격만 봐도 지금 이 아파트들이 18억에 거래가 된다면 굉장히 비싼 것이고, 결론적으로 지금 오늘의 제목 LH 서초 5단지 토지임대부 분양주택 사도 되나요에 대한 답변은 지금 가격에 사면은 굉장히 후회할 수가 있다. 사면 안 된다는 거죠. 참고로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파트가 아닌 상대적으로 가격 메리트가 있는 물건도 많기 때문에 저라면 지금 가격의 반값이 되어도 사지는 않을 것 같아. 이렇게 부가적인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